알리익스프레스 반값, 지갑도 춤춰. 이 프로젝터, Magcubic 포케이 안드로이드 십일 프로젝터, native 천팔십 피 삼구영 에이엔에스아이 에이치와이 삼백이십 dual, 와이파이 육 비티 오 점 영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피 시네마 휴대용 프로젝터. 업그레이드된 에이치와이 삼백은 정말 대단해요. 안드로이드 십일 시스템을 탑재하여 앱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고 와이파이 육과 dual 와이파이로 빠른 인터넷 연결이 가능해요. 백팔십 도 유연한 투영 각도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백오십 인치 스크린 projection 디스플레이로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최적이에요. 또한 리모컨으로 그림을 종합적으로 수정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해요. 소음이 조금 크다는 점이 단점이지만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하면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은 찾기 힘들죠. 만약 프로젝터를 구매하려고 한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이브루 자동차 및 가정용 휴대용 커피 머신, 에스프레소 커피 메이커, 네스프레소 돌체 pod 캡슐 커피 파우더, 에이치 포 에이, 디씨 십이 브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휴대하기 편리해요. 에스프레소 커피 메이커로 작동하며 한 번에 다섯 잔 이하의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요. 브랜드는 하이브루이고 원산지는 중국이에요. 이 제품은 집에서도 캠핑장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요. 뜨거운 물을 넣으면 빠르게 작동하고 커피 맛 또한 훌륭하답니다. 만약 커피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고속 헤어 드라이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십일만 알피엠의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로 머리를 빠르게 건조시켜줘요. 바람 소음 최적화로 소음도 최소화되어요. 육십이 미터 매초의 급상승 풍속은 전통적인 헤어드라이어보다 다섯 배 빠르답니다. 또한 이백만 개의 음이온으로 모발을 활력으로 가득 채워주고 정확한 온도 제어로 모발을 보호해줘요. 여덟 가지 송풍 모드와 두 가지 풍속, 네 가지 풍온이 있어 다양한 사용이 가능해요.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이 제품 정말 멋지죠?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